오늘 해볼 게임 말이에요. 뭐 실험체인가봐 내가. 이게 나야? 다리에 뭐 교정이 돼 있네 이거. 이 포탈을 타면은 파란색으로 들어가면 주황색으로 나오고 주황색으로 들어가면 파란색으로 나오는 거야. 게임의 시그니처라 되나? 이거를 여기로 옮겨야겠죠? 내려놓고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씩 깨는 퍼즐 게임이야. 머리를 잘 써야겠죠. 아, 이게 포탈이 초반에는 내가 맘대로 못 여네. 나중에 가면 portal gun이라고 이제 저 포탈을 내가 맘대로 쓸 수 있는 걸 주거든. Portal gun 발사. Portal gun 발사라고 하는 거 보니까 portal gun 있나 봐.
Hello.
Portal gun. 가져갈 수 있나? 되나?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내 거야, 이거. 이렇게 쓸 수 있어. 이렇게 쓸 수 있어. 들어가면은 여기가 열려있죠? 지금은 이게 위협적인 게 없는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좀 위협적인 것들이 나오거든. 터렛 같은 거. 막 나한테 총 쏘거든. 안녕. 오. 뭐야. 미안해. 아싸. 아, 얘는 안 되네? 올라가면 뭐가 있나? 아, 가면은 얘를 여기다가 넣고 터렛을 하나로 부족해? 아, 안 돼? 아, 이게 하나 더 있네. 근데 이 여기 뭐야. 오, 씨, 나 안 쏴질 줄 알았어. 근데 이거 여기로 못 들어가자. 들어가면은 터져. 이 미세한 이거가 배리어야. 아, 여기로 간 다음에 아, 여기 구멍 있네. 여기로 가서 구멍으로 쏘고 떨어지면 되는 거야. 씨, 뭐야. 여기다 포탈을 했으니까 여기로 내가 건너갈 수 있는 거잖아. 여기다가 하고 쏴주면은 들어가. 그리고 여기로 튕기니까 이러고 있으면은 안 한다. 이 portal gun 내가 갖는 건가? 주황 색깔이랑 파란 색깔 둘 다 쓸 수 있어. 이렇게. 떨어지면 죽죠, 이거? 이것은 여기로 가야겠죠. 이게 맞나? 아니야! 실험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아, 벌써 18개나 했어? 뭔가 어둠의 스토리가 있어, 여기. 라디오 한번 들어보자. 활발한 음악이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분위기가? 문 열 수 있나?
Nope.
뭐야, 이거? 버그인가? 야, 빨리 와. 근데 너무 느려, 좋은데. 죽여. 저거 밀린다고, 이렇게. 쪽으로 가야 되나? 이거 가서 누르고. 지금이야! 제발! 안 돼! 불안하니까 없애버려. 이거 어떻게 뭐, 넘어가라고? 아, 좋아, 좋아. 케이크. 테스트. 죽이는 거야, 나? 설마 사카? 야, 케이크 준다며! 케이크 어디 갔어? 굿바이, 문 굿바이야. 야, 아, 이래서 그 help 그게 있었구나. 어제 하다가 이거 뭐 help 뭐 있었거든. 어떻게 넘어가야 되지? 이거 한 다음에 점프하고 넘어가야 돼. 요렇게 하라고? 오, 맞네. 당신은 탈출한 게 아니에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잘 가고 있다는 소리네.
케이크 안 줄 거잖아. 내가 케이크가 될 것 같아. 아, 여기 초반에 거기다. 나 여기 알아. 여기 뭘까? 누가 여기서 살고 있었나봐. Help. 나쁜 녀석들 진짜. 내가 여기서 빠져나간다 진짜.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넌 뒤졌다. 에라이. 어, 쉣. 아, 쉣. 아, 쉣. 오케이. 와, 진짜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어, 여기 길이네? 아, 이거 그린 사람도 진짜 대단하다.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걔도. 여기도 누가 살고 있었나 보네. 여기도 help 이런 거 써있겠지. 어, cake is a lie. 케이크는 거짓말이래. 뭐라래, 케이크 준다는 거. Cake is a lie. 케이크가 진짜 먹고 싶었나 보다, 얘도. 간절했나 봐. 아, 야, 줘봐. 아, 조졌다. 어, 뭐야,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쉽구만. 절대 뽀록이 아니야. 별로. 어, 고맙다잉. 야, 포탈건 이거 있으면 근데 진짜 대박이겠다. 현실에 있으면. 불가능하지만. 단 거, 맛있는 거 있대요. 케이크 있나 보다. 단 거라고 하니까. 이거 밟아도 되는 거지? 하수도야? 어, 없네. 뭐야, 뭐야, 뭐야. 어? 하나씩 조져, 하나씩 조져. 야, 겨우 이 정도로 나 잡으려고? 안 되지. 난 여기로 올라가면 이렇게 갈 수 있나? 오오오오오, 에라이, 에라이. 아, 다행이다. 아, 오케이. 안 열리는 줄. 혹시 몰라. 터렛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깜짝 선물, 깜짝 선물. 여기 터지는 거 아니야, 설마? 어, 너가 싫어할 만한 짓 다 할 거야, 내가. Yes. 어, 너가 싫어할 것 같아서 그래도 던져버렸어. 얘, 부시는 애잖아. 얘를 못 부실까? 어, 독이야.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가야 될까? 완벽해, 완벽해. 나이스! 얘를 데려가. 야, 야, 이거 어떡하냐. 얘도 버려? 좋아. 맞나, 맞나? 나이스. 저거, 저거, 어디가, 어디가. 떼버려, 저거. 아하, 참. 저기로 가버리면, 이거 다 할 수 있나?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야, 이거 죽겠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근데? 야, 이거 45초 남았어. 다 왔다. 부셔버려, 이거. 지금이야! 그렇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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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다 왔다, 다 왔다. 아, 끝났다, 너 이제. 사람 갖고 장난치면 안 되지. 빨리 가세요. 끝! 끝, 끝! 끝난 거지? 터지려나, 이거? 부드러운 바람. 바깥으로 나갔나봐. 와, 연구소 바깥으로 나갔어. 움직여, 움직여. 어, 뭐야. 누가 날 끌고 가고 있어. 근데 이쪽으로 왜 다시 끌고 왔어? 가운데 뭐지? 케이크다, 케이크. 어? 아, 끝난 거야? 아, 이게 엔딩이야? 아, 재밌네, 포탈. 오늘 포탈 여기까지 하고.